어? 민영아, 렙업했어? 51? 민영이 뭐 줄 거 없나? 강해져서 왔어? 왔어. 민영아, 70 반드시 가야지. 그치? 70렙 가야지. 오래 걸리더라도. 레벨업 축하한다. 어어. 뭘 어어야. 70렙 가야지. 민영아, 열심히 키워서 하이퍼바디 마스터 해와. 우리 주발 영상 가자. 형, 왜? 부탁이 있어. 뭔데? <laughs> 부탁이 있어? 씨발 뭔데? 명중장갑? 마무리 해달라고? 씨발 민영이 돈 없어서 이거 진짜 전재산인데? 아니 왜 이게 호떡님 거보다 더 부담감이 강하지? 이거 씨발 뭔가 실패하면 내가 채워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호떡님은 어차피 그냥 무한 돈통으로 무한으로 가져오시니까 뭐 큰 액수여도 아 그래요 뭐 괜찮아요 하시는데 우리 민영이는 이게 전재산이라. <laughs> 일로 와봐 이년아. 야 일로 와봐. 여긴 블랙홀이야. <laughs> 가볼까 우리? 민첩장갑 만들어주면 되는 거지? 그냥 바로 질러줄게. 음? 음? 어. 어. 어, 나, 씨발. 이거 얼마예요? 아, 씨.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 나도 이런 내가 싫어. 하... 민영아, 내가 장갑 민첩 준서가 가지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믿고 있었어? 그래, 이거 떡작으로 다 발린 거야 임마. 어? 한잔해. 또 뭐 없나? 너 이거 뭐, 어? 그래 그래. 잘 쓰도록 해. 이것도 좀 가져가라 임마. 실매해. 달토끼님!
왔어요? 한번 보자. 우리 실물 한번 보자. 야, 진짜 띄웠네? 아이구나. 봉황위궁 75. 와, 진짜 삼상이네. 5만 분의 3. 이거 환갑충이네 그냥. 멜러디계의 환갑충. 올림푸스. 올림푸스도 아니고, 야, 올림푸스는 안 뜸? 이거 삼상 봉황 위궁이 먼저 뜬겨? 떴는데. <laughs> 그래 임마, 잘 봤어. 축하한다. 뭔데? 아, 멜러디 개구리. 아, 우리 납품업자 비싸겠네. 고맙다 야. 이건 팔지마. 알았어, 다 팔게. 자, 안녕하세요, 대머리입니다. 오늘 저희 이제 신전 알바녀 열심히 하고 계신 차선율 양 가로치고 덜렁임. 이 차선율 양이 지금 뭐 레벨도 존나 높고 저희랑 이제 앞으로 게임은 같이 할 확률이 높아요. 풀탐도 길고 뭐 저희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가지고 앞으로 많이 할 것 같은데, 선율님이 굉장히 어이없는 일을 한번 당했거든요. 그게 뭘 당했냐면 PC방에서 템포튀를 당했어요. PC방 템포튀를 당했어. 이게 뭔 말이냐면 PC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자리를 잠깐 비운 사이에 학생 2명이 템을 뿌리고 튀었다. 차선율님이 PC방에서 켜놓고 메이플랜드 켜놓고 담배 사러 편의점에 갔다가 학생 2명이 차선율님 계정에 있는 템을 다 뿌리는 바람에 그래서 지금 홀딱 <laughs> 벗고 있어요. 홀딱 벗고 템도 지금 새로 사시는 중이거든요. 아까 한동안 채팅을 안 하시다가 아까 내역이 <laughs> 아까 전에 <laughs> 네, 밤 9시 전에 당하신 것 같아요. 그걸 당했어요. 그래서 존나 어이가 없잖아. 피해템은 흰팔 망토, 09 노목, 뭐 이제 50제 그 뭐 사수용 그 무기 이름 뭐지? 석궁인가요? 이렇게 피해를 받으셨는데, 근데 이제 뿌리고 튄 애들이 그 며칠 됐어요. 한 일주일 전쯤인데요. 그때는 이제 당했을 때 이제 뭐 경찰 뭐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 뭐 학생이면 뭐 법이면 안 된다 된다 말이 많았는데, CCTV에 명확한 정황 증거랑 딱 뿌리는 장면이랑 다 찍혀 있었거든요. 그 PC방 CCTV에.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서에 가니까 증거가 되게 명확해서 바로 이제 연락이 됐어요.
이제 뭐 회원가입하고 이럴 때 PC방 측에다 정보도 입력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선율님이 그 담배를 사러 PC방을 잠깐 비우고 편의점 간 사이에 그걸 당하셨거든요. 근데 주작이라고 하긴 제가 보니까 선율님이 템이 다 벗겨져 있고 한동안 사냥을 못하고 끙끙대다가 제가 그래서 500만 매수를 줬어요. 그리고 이제 식어버린 호떡님도 03노목 도와주고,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제 저한테 다시 그 망작들 템 가져와서 막 작 맡기시고 이런 걸 정황을 보니까 진짜 피해를 당하신 게 확실한 것 같아요. 뭐 녹화본도 다 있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 <laughs> 저기 템 뿌린 새끼들을 잡았는데 23살이래요. 두 명이. 둘 다 23, 23이었는데 <laughs> 23, 23이었는데 이제 문자로 최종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선율님이. 문자로 이제 이틀 동안 최종 답변 안 하시면은 이제 그냥 민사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오늘 녹화일 기준은 오전에 연락이 와서 합의 의사 있습니다. 어디 어디서 만나죠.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러 갔대요. 선율님이. 만나러 이제 오늘 가셨는데 갔더니 엄마랑 같이 나온 거예요. 그 새끼가, 그 템 뿌리고 도망간 새끼가 엄마랑 같이 나왔는데 알고 보니 23세야. 너무 놀랍죠? <laughs> 엄마랑 같이 나와서 이제 선율님이 굉장히 당황을 했대요. 이제 이 부모님한테 이 아이템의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제 설명을 하니까 원래는 처음 괘씸해서 어지간하면 진행 그냥 이제 민사로 벌금 내게 벌금 맞게 하려고 했는데 방장도 놀랄 만큼 큰 금액의 합의금을 그쪽 부모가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앞자리 3으로 시작하는 합의금을 받고 이제 그냥 마무리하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하네요. 진짜 대박이죠? 킬포가 두 개야. 템뿌 T가 2024년에 실존한다. 그리고 템 뿌리고 튀기가 2024년에 실존한다는 것도 웃기고, 템뿌 T를 한 애가 13살이 아니라 23살이라는 것도 놀랍고, <laughs> 옆에서 개소리 하지 말라고 개가 짖는데? <laughs> 그리고 <laughs> 개가 왜 이 타이밍에 짖냐. 그리고 이제 합의를 하러 오는데 23세 처먹은 성인 남성이 부모를 손잡고 오는 것도 레전드고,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그 정도 지능이면 문제가 좀 있다 생각합니다 진짜로. 아무튼 뭐 선율님 고생 많으셨고, 뭐 합의금 받으시면 만난 거 드십시오.
와, 이게 진짜예요?
존나 어이없네. 이거 진짜예요? 너무 놀랍네요. 너무 놀라워.
뭔데? 아, 돌려주는 거야? 상환해주는 거야? 고마워. 너한테 받은 토비도 많은데 내가. 고맙다.
정말 미안하다. 질문 하나만 한다.
<laughs>
합의 단계에서 진중한 사과는 있었는지 궁금하다. 피스.
아, 그러게요. 그쪽 사과는 했어요? 갑자기 궁금하네. 나도 궁금해. 부모나 당사자가 사과했나요? 그냥 돈 준다, 합의해준다, 해달라 했나요? 왠지 사과 안 했을 것 같은데, 안 하고 그냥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을 것 같기도 하고. 부모 측에서 미안하고 죄송스럽다고 사과했어요? 다행이다. 어떻게 그런 부모 밑에서 그런 새끼가 나왔냐. 부모는 그래도 된 분들이네. 어? 사과 진짜 적극적으로 하고 돈, 그 피해 액수보다 훨씬 크게 내주고. 진짜 참 자식 농사 대박 실패네. 그죠? 호부 밑에 견자? <laughs> 진짜 그 말이 딱이네요. 아무튼 고생했어요. 이제 꽃길 걷자 했습니다. 나 근데 장공 어딨냐? 여기 있다. 자, 가볼게요. 더블루스님. 휴. 동서남북. 미안하다. 너의 3천만 매수 자비하십시오. 아, 인품도 좋으시네. 진짜 어쩌다 날 찾아와서. 지금 몰래 제물로 삼고 형 거 강화하자고? 야, 그런 인간 쓰레기 짓을 내가 어떻게 해? 어? 그런 짓을 내가 어떻게 하겠어? 말이 안 되잖아. 어? 대머리 이거! <laughs> 야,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해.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미안해. <laughs> 야, 좋아해서 미안해. 아니, 50만. 미안해. 처비해. 한잔해. 너를 제물로 써서 미안해. 와, 인품까지 된 거 봐. 님 머리카락 많죠? 축하드립니다. 아니, 미안합니다. 축하하는 건 아니고요. 미안합니다. 인품까지 되신 분이네. 진짜 어떡해. 어라라? 나 왜 어라? 나 왜 공격이 안 되지? 뭐예요? 어라?
저 왜? 아, 가운을! 아, 뭐야! 님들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요. 대학원 노예님의 장공 3장 대신 질러달라고 가져오신 거죠. 하하하. 여기서 지를게요. 아, 전재산을 끌고 영끌해 오신 대학원 노예님의 장공 3장 제가 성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붙어도 09인가요? 왜 저기에 하나요? 여기에 하는 게 맞죠? 기대값이 좋습니다. 물론 업햇 4짜리에 하면 좋은데 3짜리에도 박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업햇 1 남으면 스탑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다 실패하면. 근데 난 다 붙일 거니까. 샤라랑 샤라랑 샤라랑. 대머리 09노목 추가로 가져갑니다. 구노목 오너가 된 걸 진심으로 축하하네 제군. 09를 진심으로 축하하네 제군. 우리 대머리 팸에 열심히 하게나. 공빵노목에서 하루만에 공구노목으로 진화하신 우리 전재산 영끌러 대학원 노예님의 09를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 인기도 올려줘.